오늘의 주요 소식입니다. 의정부 지역에는 낙후된 동네가 많습니다. 재개발 구역이 해제되고 떠나는 이들이 늘어나면서 폐가와 공가는 더욱 늘어나는데 그 자리에 점집이 들어서기 시작했습니다. 지난 이천십칠 년 이월 사일 모든 기존 단독주택과 다가구주택에 기초소방시설을 의무적으로 설치하도록 소방법이 개정됐습니다. 하지만 실제로 설치된 단독주택은 절반 이하로 나타났습니다. 경기도가 침체된 골목상권을 살리기 위해 골목상권 조직화 지원과 노후 상가거리 활성화, 희망상권 프로젝트 등 세 가지 사업을 선정하고 앞으로 사 년간 사백억 원을 투자합니다. 농장 주인 육십 대 A씨가 자신의 농장에 외국인 불법 체류자 단속을 하러 온 출입국 사무소 직원을 폭행했습니다. A씨는 불구속 입건됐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헬로TV뉴스 나라입니다. 의정부 지역의 삼분의 이가 낙후된 동네입니다. 갈수록 마을 곳곳에는 폐가와 공가가 늘어가고 무속인 외엔 이사 오는 사람을 찾아보기 힘든 상황인데요. 상황이 이렇지만 열악한 마을 환경을 개선할 방법은 아직 묘연합니다. 김초롱 기자가 보도합니다.
의정부시 신곡동의 한 마을입니다. 비좁은 골목을 따라 낡은 주택들이 다닥다닥 붙어 있습니다. 지붕 위를 덮는 자재들은 엉망으로 널브러졌고 벽은 군데군데 쩍쩍 갈라져 있습니다. 방치된 폐공간은 문이 굳게 닫혔고 내부는 나뭇가지로 덮여 한낮에도 음산한 분위기가 감돕니다. 주택들이 밀집해 있는 골목 안으로 들어와 봤습니다. 현재 이 집에는 주민이 거주하고 있는데요. 이 바로 맞은편에는 아무도 살고 있지 않습니다. 주민들이 하나둘 떠났지만 낡은 집으로 이사 오려는 사람은 적다 보니 곳곳에 빈집이 생기는 겁니다. 이 동네는 수년 전 재개발 움직임이 일었다가 무산됐습니다. 이십 년 넘게 이 마을에서 거주한 한 주민은 마을의 모습이 예전과는 다르다고 말합니다.
옛날에 활기찼지요, 이 동네가. 사람도 많이 살았고. 근데 지금은 빈집이 너무 많고 좀 그래가지고 안에 요 들어가 보면 알지만 공가가 아주 많아요. 그리고 동네가 옛날보다 지저분해.
무엇보다 눈에 띄는 것은 점집입니다. 골목마다 점집이 가득 들어서 저마다 깃발을 꽂고 깃발촌을 이뤘습니다.
무속인은 방도 잘 안 주잖아. 왜냐하면 우리네는 촛불 켜야지 향냄새 나지. 또 시끄럽잖아.
낡은 집은 얻기가 쉽다 보니 무속인들이 낙후된 동네에 들어와 터를 잡은 겁니다. 국토교통부에서 인구 변화와 사업 채수 변화, 노후 건축물 비율 등을 기준으로 쇠퇴 지역을 분류했습니다. 의정부시는 열네 곳 중 아홉 곳이 쇠퇴 지역에 해당합니다. 전체의 약 육십사 퍼센트가 낙후된 지역이라는 겁니다. 특히 신곡 이동과 송산 이동을 제외한 모든 지역은 준공한 지 이십 년이 지난 건축물이 절반 이상입니다. 상황이 이렇지만 열악한 주거 환경을 개선할 길이 묘연한 상황. 주민 간 갈등을 해소하고 재개발을 시행하거나 도시재생 등 국가사업에 선정되는 것 외엔 이렇다 할 방법이 없습니다. 헬로TV뉴스 김초롱입니다.
작은 불씨가 시작됐을 때 소화기 한 대는 소방차 한 대의 몫을 한다고 합니다. 그만큼 초기 진화가 중요하다는 건데 주택용 소방시설이 설치된 단독주택은 절반 이하로 나타났습니다. 김소영 기자입니다.
지난해 소방청 국가화재정보센터가 조사한 화재 통계를 살펴보면 전체 화재 건수는 사만 이천여 건, 사망자 수는 삼백육십팔 명이었습니다. 이 중 주택화재는 팔천백여 건으로 전체 화재의 십구 점 삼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사망자 수를 살펴보면 지난해 전체 화재 사망자 삼백육십팔 명 중 백사십삼 명이 주택화재 사망자로 전체 사망자의 삼십팔 점 칠 퍼센트, 약 일반 화재 사망자 수의 두 배가 넘는 수치를 나타냈습니다. 네, 이번에 사진을 한번 살펴볼까요? 지난 십일 일 원주의 한 단독주택에서 담뱃불 부주의로 발생한 화재입니다. 새벽 시간이었지만 인명피해는 없었습니다. 자, 다음 사진입니다. 올해 초 세종시에서 발생한 단독주택 화재도 집안에 있던 화재 경보기가 울려 집주인이 몸을 피할 수 있었습니다. 이처럼 화재 경보기는 화재가 발생했을 때 인명피해를 최소화하는 데 도움을 주고 있습니다. 기초소방시설은 지난 이천십칠 년 이월 사일 모든 기존 단독주택과 다가구 주택에 의무적으로 설치하도록 소방법이 개정됐습니다. 하지만 소방청이 지난해 주택용 소방시설 설치율 실태조사를 했는데 전국 열여덟 개 시도 아파트를 제외한 만 이천삼백여 가구를 살펴보니 소화기 혹은 화재 경보기를 모두 구비한 주택용 소방시설 설치율은 삼십사 점 팔 퍼센트로 나타났습니다. 지역별로 살펴보면 설치율이 가장 높은 지역은 세종시였고요. 경기도, 제주, 강원 순으로 나타났습니다. 설치율이 가장 낮은 지역은 대구, 창원, 서울 순이었습니다. 소화기와 화재 경보기를 따로 나눠보면 소화기 설치율은 육십오 점 삼 퍼센트인 반면 화재 경보기 설치율은 사십일 점 오 퍼센트로 절반에 못 미치는 수준입니다. 왜 그런 걸까요?
기초소방시설 설치가 의무사항이지만 설치 위반에 따른 벌칙 조항이 없기 때문입니다. 새벽 시간에 발생하는 화재는 인명피해로 이어질 수 있는 만큼 무엇보다 예방이 중요하다고 전문가들은 말합니다.
소화기는 통상적으로 저희들이 초기에 그걸 사용하면요, 소방차 한 대 효과가 있다고 하고요. 단독 경보기는 조기에 감지돼서 거기 거주시, 거주하시는 분들한테 조기에 알려주기 때문에 거기 그 거주하시는 분들이 빠르게 대피할 수 있어서 생명을 보호할 수 있는 작지만은 중요한 소방시설입니다.
주택용 기초소방시설이 큰 화재를 막고 소중한 생명을 구할 수 있습니다. 주택용 기초소방시설, 이제는 의무입니다. 헬로티비 뉴스 김소영입니다.
경기도가 침체된 골목 상권을 살리기 위해 앞으로 사 년간 사백억 원을 투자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이를 위해 도는 골목상권 조직화 지원과 노후 상가거리 활성화, 희망상권 프로젝트 등 세 가지 사업을 선정했습니다. 류광열 경기도 노동일자리 정책관은 이번 대책을 통해 민선 칠 기 사 년간 삼백 개의 골목상권이 혜택을 받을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이번 대책은 경기도가 지난 시월 발표한 소상공인 자영업자 지원 대책의 후속으로 상인과 지역사회 구성원이 골목상권 문제를 풀어나가는 데 목적이 있습니다. 네, 보신 것처럼 경기도가 골목상권을 살리겠다며 대책을 발표했는데요. 대책과 관련된 자세한 내용 알아보겠습니다. 류광열 경기도 노동일자리 정책관 전화 연결돼 있습니다. 네, 경기도가 골목상권 살리기 대책을 내놨습니다. 현재 경기도가 골목상권 문제 어떻게 진단하고 있나요?
예, 그 이천십칠 년 현재 저희 경기도 소상공인이 전체 사업자 수의 팔십사 점 삼 퍼센트인 그 육십오만 삼천 개에 달하고 있습니다.
네.
근데 보면은 또 매년 창업자 수도 늘어나고 있고요. 이에 비례해서 이제 폐업자 수도 증가하고 있습니다. 그 원인을 보면은 그 소상공인 그 내부적인 문제로 요인으로 그 낮은 진입 장벽으로 인한 그 준비 없는 창업과 또 생계형 창업이 과당 경쟁을 유발하는 측면이 있습니다. 또 이제 외부적인 그런 환경적인 변수로는 어 뭐 잘 아시다시피 대형마트 입점이 있고요. 최근엔 또 온라인 쇼핑 증대와 같은 그 소비 트렌드가 많이 변화하고 있고, 이런 것들이 소상공인이나 자영업자들의 그 경영 여건을 어렵게 만들고 있습니다.
네.
어, 특히 경기도 같은 경우는 이제 신도시 개발이 많이 이루어지고 있는데, 이로 인한 그 구도심 쇠퇴가 그 상권 공동화를 유발하고 있고요. 또 상권이 활성화된 지역도 임대료 상승 등으로 어, 기존 상인들이 그 중심지에서 내몰리는 그런 이슈도 떠오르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이러한 여러 가지 요인의 문제가 상인 혼자 독자적으로는 해결하기에는 분명히 한계가 있다고 생각하고 있고요.
네.
그래서 도나 시군 그리고 소상공인, 지역사회가 이런 모든 문제에 대해서 좀 같이 함께 참여, 참여하고 또 고민하고 협력해 나가야 이런 문제들이 그래도 어느 정도 좀 해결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경기도에서는 이 골목 상권에 대한 개, 그 개별적인 지원을 떠나서 골목 상권 전체가 지역에 기반을 두고 조직화하고 사업화해서 협력 모델을 좀 만들어 나가는 사업을 좀 골목상권 공동체 지원 사업이라는 그런 제명하에 저희가 추진해 나갈 예정입니다.
네, 제일 먼저 눈에 띄는 게 이 골목상권 지원화 사업인데요. 이 사업에 굉장히 많은 예산이 들어갑니다. 이 사업 어떤 사업인가요?
예, 저 골목상권 조직화 사업은요, 저희가 한 삼십 개소 이상의 그런 소상공인들로 구성된 골목상권에 대해서 하나의 이런 공동체, 경제 공동체로 조직화하고 또 이를 기반으로 해서 상인들이 스스로 상권의 문제를 진단하고 해결해 나갈 수 있도록 저희가 도와주는 사업입니다.
네.
금년에 한 이백 개소 선정하고요. 이천이십이 년까지 한 삼백 개소 육성을 목표로 하고 있고요. 또 우수한 상권은 지속적으로 저희가 지원할 계획인데요. 이 사업의 그 성격을 잠깐 말씀드리면은 먼저 상권별로 전담 매니저를 저희가 투입할 계획입니다.
네.
그래서 전담 매니저가 현장에서 상인들하고 긴밀히 소통하면서 상인들이 골목상권 공동체라는 조직을 만들어갈 수 있도록 도와줄 계획이고요. 그 다음으로 이렇게 공동체가 형성된 골목상권에 대해서는 저희가 전담 매니저 그리고 경기도 시군 관련 전문가들이 모두 붙어가지고요. 상권 분석에 대한 뭐 컨설팅이라든가 또 교육이라든가 뭐 우수한 시장에 대해서는 또 현장 체험할 수 있도록 도와주고 뭐 공동 마케팅이나 필요한 환경 개선 사업 등 다양한 사업화를 어 저희가 지원을 해서 상인의 자생력을 높여나갈 수 있도록 그렇게 지원하는 계획입니다.
네, 이 사업 외에도 노후 상가거리 활성화 지원 사업에도 팔십억 정도가 이제 투입이 되는데 어, 노후 상가거리를 살리는데 마땅한 대안이 있을까요?
예, 노후 상가거리 활성화 지원 사업은요, 일단 그 조성된 지 한 이십 년이 넘은 노후 상가 거리를 대상으로 해서 지역 상인 그리고 상가 소유주, 주민들이 협업하고 상생할 수 있는 모델을 발굴하고 지원하는 사업입니다. 그래서, 어, 동사업 같은 경우에는 그 상인회라든가 상가 소유주 이, 이런 분들이 모두 모여가지고 지역 상생협의체를 구성을 해야 되고요. 또 지역 상생협약을 체결한 경우에 한해서 저희가 지원토록 한 것이 좀 특징입니다. 그래서, 어, 상생협력강 상가라든가 이걸 조성을 해서요. 상인과 상가 소유주가, 어, 임대료 상승을 제한한다든가 뭐 이런 부분을 약속하고 또 이분들이 공동체에 같이 협력해 나간다라는 그런 약속을 한 사업에 대해서 저희가 지원할 계획입니다.
현재 그, 그 이후로는 저희가 이 선정된 상권에 대해서는요, 상인들과 지역주민 주도로 지역상생협의체에서 종합적인 계획을 스스로 저희 전문가들 그리고 시군의 도움을 받아서 계획을 수립하도록 그렇게 만들었고요. 이를 근거로 해서 저희는 조직화라든가 인력, 그다음에 시설과 장비 등을 지원하는 사업을 하고요. 궁극적으로 또 특성화할 수 있는 부분이 있을 겁니다. 그래서 그런 프로그램이라든가 컨텐츠도 저희가 어, 우수한 전문가들을 붙여가지고 저희가 현장에서 밀착해서 어, 이 노후 상가거리가 활성화될 수 있도록 지원하는 사업입니다.
네, 노후상가 활성화 방안까지 들어봤습니다. 오늘 말씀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이 모델이 성공적으로 정착될 수 있도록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갖고 좀 지원을 당부드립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계속해서 다음 소식 이어가겠습니다. 포천시의회는 지난 이십구일 이동면 도평리에 추진 중인 신규 양수발전소 유치에 힘을 보탰습니다. 포천시의회 조용춘 의장을 비롯해 의원 전원은 양수발전소 유치 지지 선언을 하고 유치 동의서를 시에 전달했습니다. 조용춘 의장은 포천 양수발전소는 대규모 국책사업으로 발전소 주변 지역 지원과 일자리 창출에 따른 지역경제 활성화에 큰 도움이 될 것이라며 지지 의사를 밝혔습니다. 유난히 빨리 찾아온 무더위에 벌써부터 한여름 폭염 걱정하는 분들 많으실 텐데요. 경기도가 거동이 불편해 폭염에 더 취약한 홀몸 노인 가구에 에어컨 설치와 전기 요금을 지원합니다. 최창순 기자의 보도입니다.
반지하 주택에 홀로 사는 박영자 할머니는 여름만 되면 걱정입니다. 살인적인 더위가 기승을 부린 지난 여름에도 의지할 거라곤 선풍기 한 대. 관절염 탓에 무더위 쉼터가 있는 노인정을 찾아가기도 쉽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올해는 경기도가 폭염 대비 에너지 복지 사업으로 집에 에어컨을 설치해준 덕에 한시름 놓게 됐습니다.
작년에는 참을 수가 없을 정도로 더웠잖아요. 근데 올부터 먼저 그러지 않고 잘 지내게 해주셔서 감사하고요.
경기도는 거동이 불편해 폭염에 취약할 수밖에 없는 도내 저소득층 홀몸 노인 가구에 에어컨을 설치해주는 사업을 추진합니다. 기초생활수급 지원을 받는 도내 홀몸 노인 중 거동이 불편한 오백육십육 가구 대상, 습기 제거와 공기정화 기능을 갖춘 벽걸이형 에어컨을 오는 유월까지 설치할 계획입니다. 이와 함께 하절기 삼 개월간 월 최대 사만 원씩 총 십이만 원의 전기요금도 지원합니다.
어, 에어컨만 설치하게 되면 할머님, 할아버님들이 전기료가 아까워서 틀질 않으시는데요. 그래서 여름을 나실 수 있도록 전기료까지 같이 제공하도록.
이번 폭염 대비 에너지 복지 지원 사업은 전국 지자체 중 처음으로 경기도가 추진하는 시범 사업입니다. 경기도는 앞으로도 복지 사각지대 해소를 위한 다양한 방안을 마련해 나갈 계획입니다. 경기주티비 최창순입니다.
경기도에 삼 년 이상 거주한 만 이십사 세 청년 누구나 받을 수 있는 청년 기본소득이 얼마 전 처음으로 지급됐는데요. 경기도가 이 청년 기본소득을 널리 알리고자 청춘 크리에이터라는 홍보 서포터즈를 꾸렸습니다. 발대식엔 이재명 경기도지사가 직접 자리해 제도에 대한 궁금증 등을 허심탄회하게 나눴다고 하는데요. 그 현장 한선지 기자가 다녀왔습니다.
수원역 앞에 차려진 야외 무대. 청년 기본소득이라는 문구에 흰색 티셔츠를 입은 청년들이 눈에 띕니다. 경기도 서른한 개 시군에서 모인 청년 기본소득 대상자 백여 명으로 청년 기본소득을 알리는 홍보 서포터즈입니다. 일명 청춘 크리에이터. 앞으로 청년 기본소득과 관련된 내용을 에스엔에스에 올리는 등의 홍보 활동을 펼치게 됩니다.
청년 기본소득을 알려서 우리 친구들이 이 혜택을 받고 어, 취업 준비나 다른 생활에서 좀 더 편해졌으면 좋겠습니다.
청년 기본소득은 민선 칠 기 경기도가 추진하는 핵심 정책으로 경기도에 삼 년 이상 거주한 만 이십사 세 청년이면 누구나 일 년에 백만 원을 받을 수 있습니다. 이재명 경기도지사는 현장에 직접 참여해 청년 기본소득에 대한 이야기를 허심탄회하게 나눴습니다.
골목도 살고 지역도 살고 또 자영업자들도 좀 혜택을 누릴 수 있게 하자고 해서 네. 한 번은 반드시 받는 돈으로 동네 골목에 써라 예. 라는 취지로 지역화폐를 지급하고 있는 겁니다.
한편 이날 축하 공연으로는 아웃사이더와 볼빨간 사춘기가 출연해 여름밤 청춘을 함께 즐기는 시간이 됐습니다. 경기주티비 한선지입니다.
외국인 불법 체류자 단속을 하던 출입국 사무소 직원을 폭행한 혐의로 육십 대 A씨가 불구속 입건됐습니다. 예순여섯 살 A씨는 지난 이십팔 일 오후 두 시쯤 불법 체류자 고용 여부를 확인하러 자신의 축산 농가에 온 양주 출입국 관리사무소 직원 오십 대 B씨를 폭행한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포천경찰서는 A씨를 불러 범행 동기 등을 조사할 예정입니다. 유월 한 달간 경기도청 북부청사 앞 경기평화광장에서 다양한 축제가 열릴 계획입니다. 일 일에는 독서축제인 경기 다독다독 축제가 열려 작가의 북드로잉쇼와 마술공연 등 다양한 무대가 펼쳐질 예정이며 팔 일에는 평화마켓에서 의류 등 물품을 판매할 예정입니다. 이 밖에도 십오 일에는 경기 평화 콘서트, 이십구 일에는 잔디밭 영화제 등이 진행될 계획입니다. 최근 아프리카 돼지열병이 중국 전역으로 퍼지면서 국내에도 각별한 주의가 당부됩니다. 중국이나 베트남, 캄보디아 등 아프리카 돼지열병 발생국을 다녀온 경우 축산시설 출입을 금지해야 하며 소시지 등 휴대 축산물 반입이 금지됩니다. 불법 휴대 축산물을 국내에 무단 반입할 경우 유월부터 최대 천만 원의 과태료가 부과됩니다. 아프리카 돼지열병은 돼지에게만 발생되는 전염병으로 백신이 없고 치사율이 백 퍼센트에 달합니다.
의정부시와 양주시, 동두천시가 경기도 내 교통 분야 최우수시로 선정됐습니다. 평가는 교통행정과 교통안전, 택시행정, 대중교통서비스, 교통정보행정 등 다섯 개 시책 분야, 열일곱 개 항목, 스물여섯 개 지표를 종합적으로 검토해 진행됐습니다. 의정부시는 버스 운행의 적정성 등 대중교통 분야에서, 양주시와 동두천시는 승용차 요일제 준수, 운수종사자 교육 등 교통 일반 분야에서 높은 평가를 받았습니다. 이어서 날씨 정보입니다. 당분간은 비 소식 없이 맑은 날씨가 이어지겠습니다. 금요일 낮 최고 기온은 이십사 도로 선선하겠고 대기 확산도 원활해 미세먼지 농도는 보통 수준으로 좋겠습니다. 경기북부 주간 날씨입니다. 주말에는 나들이하기 좋겠습니다. 낮 최고 기온이 이십칠 도에서 이십팔 도로 크게 덥지는 않겠습니다. 다만 십 도 이상 벌어지는 일교차에는 주의하셔야겠습니다. 이어서 생활지수입니다. 옷을 시원하게 입는 것으로 냉방을 대체할 수 있겠습니다. 또 당분간 건조한 날씨가 이어지는 만큼 화재 관리에도 신경 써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날씨 전해드렸습니다. 이상으로 뉴스를 마칩니다. 저희는 언제나 지역 주민 여러분 곁에 있겠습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